UNIST의 경영과학부를 오고 싶은 이유를 이걸 통해 어필했어요.
유니스트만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조사하여 그에 맞는 구체적인 과정을 그려냈으면 좋겠습니다.
단계 단계 꿈을 구체화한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강조하여 작성했어요.
안녕하세요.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경영계열 일반 전형으로 입학해 현재 경영과학부에 재학 중인 이삼 학번 김나연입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선생님과 대화를 많이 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 자료를 보시면 되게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많이 보였다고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통해 항상 프로젝트의 실마리를 찾기도 하고 조언도 받으며 한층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내용들을 제 진로와 엮으려는 노력 외에도 제가 한 과목을 자기주도적으로 심화 탐구하는 모습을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미래에 제가 하고 싶었던 프로그래밍을 통해 수요 예측 모델을 개발하는 법을 배우려면 확률과 통계 과목이 중요할 것 같아서 단순 고등학교 교과서 수준을 넘어서 모색해 보았습니다. 중심극한 정리와 같은 내용을 이해하고 프로그램을 통해 시뮬레이션을 돌려본다거나 활용성과 특징 등 발표 자료를 준비해서 정규 수업 주제가 아님에도 남는 수업 시간에 발표했는데요. 이러한 과정이 심화 탐구 역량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기도 했고, 실제로 제가 지금 수강하고 있는 생산운영 관리, 확률과 랜덤 프로세스, 통계학 등의 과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입학할 때와 자기소개서 항목이 조금 다르지만 비슷한 항목을 이천이십오 학년도 자기소개서에 대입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일 번과 이 번 항목이 이어지는 항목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일 번 항목을 작성하고 그걸 유니스트에서 더 발전시켜 나가고 싶다는 내용을 이 번에 적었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일 학년 때 코로나로 인해 공급망 디지털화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학년 때 학급 특색 활동에서 공급망 문제가 자영업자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분석하기 위해 골목 상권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시장 정보를 미리 읽어 수요 예측 모델을 개발해야 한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또 삼 학년 때 지자체에서 실시하는 디지털 공급망 시범사업 지원서를 작성해서 실제 적용까지 하려 노력했지만 수요 예측 모델을 직접 개발하지 못한 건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번 항목에 이런 모델을 UNIST에 진학해 개발하고 싶다고 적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UNIST는 복수전공 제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타 종합대의 경영학과가 아니라 UNIST의 경영과학부를 오고 싶은 이유를 이걸 통해 어필했어요. 얼른 힘든 수험생활 끝내고 UNIST에서 꼭 볼 수 있길 바라요. 입학하셔서 저한테 인사하시면 제가 맛있는 걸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거제 소재의 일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반 전형으로 입학한 새내기학부 이사학번 김태량입니다. 저는 교과 세특을 제 진로희망 분야였던 생명과학 분야와 컴퓨터 분야를 융합하는 방식으로 심화탐구를 하려고 노력했어요. 또 단순히 어떤 내용을 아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심화탐구를 진행하고 발전 가능성을 스스로 생각하는 등 결론까지 도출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예시를 들어보자면 저의 동아리 활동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오티 기술과 반도체 개발 과정에 대한 자료를 읽다가 뇌신경 구조를 모방하여 정보를 처리하는 neuromorphic 반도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에 흥미를 느껴 발전 가능성을 분석하고 여러 기능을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이유를 찾는 등 심화 탐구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는 이렇게 흥미로운 내용을 알게 되었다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neuromorphic 반도체에 활용되는 spiking 신경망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추가 탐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탐구하면서 그 구조를 도식화하고 수학적으로 모형화하는 인공 뉴런을 구상해 보았어요. 이후 함수로 신경망 따라하기라는 프로젝트를 추진하여 간단한 spiking 신경망을 코딩하여 직접 만들고 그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끝으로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여 활동을 마무리했어요. 이렇게 점점 심화하여 탐구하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생활기록부에 녹아들면서 제 역량을 드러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하나의 탐구에서 멈추지 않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탐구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나연 선배처럼 자기소개서의 일 번 내용과 이 번 내용이 동떨어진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먼저 제 희망 진로를 인류의 삶에 공헌하는 세계적인 과학기술 선도대학이라는 유니스트의 비전과 엮음으로써 유니스트와 가장 잘 맞는 사람은 바로 나다 라는 생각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습니다. 저는 자기소개서에 스마트 교실 만들기 프로젝트를 담았는데요. 당시 학급의 반장으로서 반 친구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그중 이동 수업 시간에 에어컨이 계속 작동되어 교실이 춥다는 의견이 많았고 저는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하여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게 하였는데요. 활동의 상세한 과정과 그 과정에서 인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술에 대해 고찰했던 내용을 자기소개서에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고찰에 맞게 유니스트에서 어떤 과목을 배울 것이고 창업 프로그램인 아이콥스와 같이 유니스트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한 제 미래의 제 모습에 대해 자기소개서에 녹여냈습니다. 여러분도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유니스트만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조사하여 그에 맞는 구체적인 과정을 그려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느라 많이 힘드시죠? 저도 고등학교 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때마다 저는 대학생이 된 제 미래를 상상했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정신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생활 열심히 하셔서 나중에 유니스트에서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특기자 전형으로 입학한 이삼학번 전서희입니다. 현재 에너지화학공학과 이 학년 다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반도체공학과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오상혁입니다. 과학고등학교 출신으로 여러분께 합격 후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주로 연구활동에 집중했어요. 먼저 과학고등학교인 만큼 아무래도 연구할 기회가 많잖아요. 때문에 제가 주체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연구활동에 열정적으로 참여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여섯 번 정도 알앤이나 전람회, 동아리 실험 등 굵직한 연구를 진행하면서 연구를 효율적으로 하는 법, 팀원들 간의 의견을 조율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맞아요. 저도 과학고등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 연구를 미리 체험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하고 싶은 연구를 꼭 다 해보고 졸업하자라는 마음이 컸어요. 중학생 때부터 관심이 있었던 크로마토그래피를 주제로 정규 동아리인 화학기자재 동아리에서 지씨, 즉 가스 크로마토그래피의 담당 오퍼레이터로 활동을 하기도 했었고요. 동아리 내에서 같이 실험할 친구들을 구해서 관 크로마토그래피를 주제로 천연혼합물에서 추출하는 실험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물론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다양한 책을 통해 실험 방법을 찾아보기도 하고 함께 실험하는 친구들과 토의하기도 하고 선생님께 적극적으로 질문하면서 조언을 구하고 이렇게 실험을 설계하는 경험이 UNIST 입학은 물론 입학 후에도 큰 도움을 주었다고 생각해요. UNIST에 입학한 이공계열 학생들은 필수적으로 화학 실험과 물리학 실험을 듣게 되는데요. 저는 이전의 경험을 바탕으로 수월하게 실험을 기획하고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연구활동을 작성하면 주체성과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서 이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기소개서를 쓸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부분도 역시 연구활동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과학고등학교 학생이라면 연구활동 위주의 생기부가 완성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혹시 상혁이의 생기부는 어떤 차별점이 있었나요?
음, 저는 발표 및 토론 활동도 소홀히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수학 시간에 자원에서 풀이를 발표하기도 했고요. 화학 무기의 사용이나 멸종 동물을 복원하는 등의 문제에 관해서 토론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러한 토론 주제를 가지고 교내 대회에 나간 적도 있고요. 발표와 토론 활동을 통해서는 열정과 논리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활동들을 위주로 진행한 것 같아요.
제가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제가 UNIST에 있어서 대체할 수 없는 인재다라는 어필이었습니다. 생활기록부에 보이는 저의 장점과 경험을 UNIST가 원하는 인재상과 결합하여 작성하였는데요. 올해의 이번 문항인 입학 후의 학업계획과 졸업 후의 진로계획으로 연결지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고 싶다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했던 일 학년 알앤이, 강물의 미세 플라스틱을 분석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했던 이 학년 진로활동, 그리고 해양그물로부터 발생하는 미세 플라스틱 문제를 주제로 실험을 구상했던 삼 학년의 영어활동까지 현재 해양에 존재하는 미세 플라스틱 쓰레기를 흡착하여 제거할 수 있는 촉매를 더 공부하고 싶다는 포부와 함께 단계 단계 꿈을 구체화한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강조하여 작성했어요. 제가 UNIST의 자유로운 환경에서 올곧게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도 선배와 마찬가지로 제가 UNIST에 필요한 인재임을 드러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무래도 UNIST는 면접이 없다 보니 생기부와 자기소개서에 저를 온전히 담아내려고 노력했어요. 때문에 저는 자기소개서에 전문성과 리더십, 탐구정신, 열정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진행한 연구활동을 자기소개서에 작성하여서 저의 전문성을 드러내고 그 과정에서 팀원 간의 의견을 조율하고 좋은 결과를 얻는 모습을 담아내면서 저의 리더십을 나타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실제로 과일껍질을 이용하여서 중금속을 흡착하는 연구를 진행한 것과 그 과정에서 팀원들의 의견을 잘 조율했음을 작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탐구정신과 열정을 표현하기 위하여 실생활에서 불편했던 점을 직접 해결하고자 하는 모습을 담아내었습니다. 덧붙여서 학업 계획과 졸업 후 진로 계획의 경우에는 본인이 자기소개서에 표현한 자아를 바탕으로 내가 미래에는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면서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연하죠. 아무래도 올해 새롭게 탄생한 전형이니만큼 낯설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슷한 구성으로 면접이 있고 기타 입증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특기자 전형을 통해 합격했던 저의 경험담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위기가 되게 좋은 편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반적인 질문이 제가 작성한 탐구활동의 실험 과정을 그렇게 설계한 이유, 다시 실험한다면 어떤 부분을 조정하고 싶은지, 또 후속 연구를 한다면 어떤 주제로 하고 싶은지처럼 저의 경험과 생각으로 답변할 수 있는 질문들 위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탐구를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본인이 계획하여 도전한 경험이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타 입증 자료를 준비할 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점은 결과보다는 과정을 보여주자라는 마음가짐이었어요. 면접이 있으니 자료를 봤을 때 면접관님이 궁금한 요소가 생기는 자료여야 한다고 생각했고, 제가 과정을 설명할 때 참고할 수 있도록 그림 자료 위주의 구성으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가령 제가 출원했던 특허 자료를 예시로 들자면 특허에 있는 제품 그림과 실제 제작한 제품의 사진으로 한 페이지를 구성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일반 전형만 지원하려다가 반도체공학과의 이점과 커리큘럼을 보고 나서 반도체공학과 일반 전형을 동시에 지원했어요. 먼저 오 년간 수업을 듣고 반도체공학과 학사, 석사학위를 모두 취득할 수 있고 졸업 후에는 삼성전자 취업이 보장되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서 확실한 이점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또한 장학금 제도가 잘 갖추어져 있고 기숙사비가 무료였기 때문에 금전적인 영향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반도체공학과의 이점과 커리큘럼 외에도 UNIST에서 연구 중인 유기반도체 분야가 저의 진로와 잘 맞았기 때문에 마음을 굳혔습니다. 때문에 먼저 UNIST에서 진행 중인 반도체 연구에 대해서 찾아보고 고등학교 시절에 진로와 연관이 되어 있는 반도체 연구를 모두 정리해보았어요. 그 후에 자기소개서에 정리한 내용을 적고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고 싶어서 반도체공학과에 지원했음을 명확하게 드러내었습니다. 전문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직접 진행한 연구나 활동에 대해서도 적었고요. 음, 아무래도 반도체공학과 전형이 최근에 생긴 전형이라서 많이 걱정될 것 같은데 일반 전형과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으니 부담감을 갖지 말고 편히 지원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반도체공학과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본인이 반도체 연구에 얼마나 관심이 있고 반도체 지식의 전문성이 있는지 자기소개서에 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노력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꼭 UNIST에서 뵙고 싶어요.
UNIST를 지원하는 예비 새내기 여러분, 많이 떨리시겠지만 그만큼 UNIST 입학이 간절하다는 거겠죠? 꼭 내년에 뵙길 바라요.
화이팅!
파이팅!
<laughs>